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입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신앙 고백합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분은 나의 아버지 되십니다. 90년대에 한국 교회에 경종을 울렸던 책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후안 까르로스 목사님의 제자입니까? 라는 책이에요. 이 후안 까르로스 목사님을 제가 중국의 한인교회 연합회에서 초청을 해서 부흥 집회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제 연합회 총무로 있을 때 초청을 했는데요. 후안 까르로스 목사님과 있었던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세계를 순회하면서 이렇게 부흥 집회 인도하고 저희 중국에 왔는데 감기가 걸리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자연스럽게 저는 집에 있는 종합감기약을 사다가 가져다가 후안 까르로스 목사님이 드렸어요. 이거 드시라고. <laughs> 그랬더니 이거 목사님이 "Are you doctor?" 그러더라고요. <laughs> 너 의사야? 그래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당황했습니다. 우린 감기약 정도는 그냥 알아서 처방하잖아요. 그런데 너 의사냐? 묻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좀 당황스러워하니까 옆에 있는 목사님, 예! <laughs> 의사라고. <laughs> 근데 안 받아 먹더라고요. 안 먹어요. 이게 문화의 차이입니다. 자, 의사의 처방이 없으면은 절대 안 먹습니다. 이게 이제 문화의 차이죠. 이런 에피소드가 있었는데요. 이 후안 까르로스 목사님의 저서 제자입니까의 핵심 중요한 메시지는 뭐냐면 성장이에요, 성장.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는 것에 그쳐서는 안 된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 어디에 목표를 두고 사역했는지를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기적과 또한 이적을 많이 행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수많은 사람이 따랐어요. 그러면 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그렇게 모여든 사람들을 향해서 본질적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한 이야기 하시고 제자의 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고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오병이어 기적의 사건이 있습니다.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킨 다음에 수많은 사람들이 열광했죠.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였으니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으로 이렇게 가셨을 때 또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의 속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6장 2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쉽게 말하면 너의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서 지금 나를 찾는 거 내가 다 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본질적인 얘기를 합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는 자는 영원히 배부를 것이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따라왔던 사람들이 와, 어렵다. 이게 무슨 말이야. 그럼 가버려요. 그냥 가버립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모이는 것만을 목표로 했다면 그런 거 얘기하면 안 되죠. 그냥 기적만 행하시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사람들이 모였을 때 반드시 했던 것이 뭐냐면 본질적인 얘기였어요. 복음에 대한 얘기였다. 이런 현상을 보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들도 가려느냐? 이렇게 물어요. 그때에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6장 68절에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주님, 우리는 안 갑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가끔씩 우리 한국 교회를 보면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약장수보다도 못하다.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우리 청년들은 아이들은 약장수 잘 경험 못 해봤지요. 예, 저희 어렸을 때 보면 시골에 보면 약장수가 옵니다. 그래가지고 뭐 그냥 온갖 퍼포먼스를 다 해요. 막 말고 얼마나 구석, 이것 먹고 한번 오면 오줌을 싸봐 전봇대가 무너져 막 그러면서 막 이렇게, 그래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게 사람들이 다 막 몰려가지고 구경합니다. 그렇게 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뭐 합니까? 약을 팔아요. 약을 팔아요. 오늘날 한국 교회가 퍼포먼스를 많이 해요. 연예인도 초대하고 뭐 우리 다음 주에 Blessing Day 하지 않습니까? Blessing Day 합니다. 또 선물도 준비합니다 하고 끝내버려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반드시 우리는 뭘 해야 돼요? 복음을 전해야 돼요. 이 본질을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 가운데 본질적인 이 복음을 듣고 떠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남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은 그 남는 사람을 찾는 거예요. 우리가 역사를 보면요, 수많은 사람들로 말미암아 리더해 가지 않습니다. 하나님 곁에 끝까지 남아있던 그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셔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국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처음 찾았던 사람도 누구예요? 제자들.
내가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는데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이들은 약했습니다. 두려움도 많았고요. 겁도 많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처음 찾은 사람들이 이 제자들이에요. 그러면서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이 제자들을 통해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나타난 거예요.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남는, 끝까지 남는 그 몇 사람을 찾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뭐냐 하면 그냥 자녀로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곁에 끝까지 남아있는 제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성장한다는 것은요, 생명이 있다는 증거거든요. 생명이 있다는 증거예요. 생명이 있는 존재는요, 다 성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자연의 법칙이에요. 성장하지 않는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는 병들었든지 아니면 죽었든지. 그러니까 반드시 성장을 해야 돼요. 사람도 태어나는 것이 목적으로 태어날 수 없습니다. 태어났으니까 끝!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사람으로 어떻게 하려고? 살려고 태어난 거예요. 우리가 아이들 태어나면 얼마나 기뻐합니까? 이야, 너무 기쁘다. 평생 동안 이 귀여운 이 모습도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저주예요, 저주. 예, 저주예요. 귀여운이가 평생 동안 그렇게 살아 있으면 안 돼요. 어떻게 됩니까? 철이 들고 성장해, 장성해져요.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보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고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끝입니까? 구원받은 걸로 끝나요? 야, 정말 우리가 첫사랑 볼 때 예수님 믿을 때 얼마나 뜨겁습니까? 야, 이대로 평생 그냥 어린아이로 있으면 안 돼요. 신앙도요, 커야 돼요. 자녀로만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 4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십니다. 우리가 새 생명을 얻었으면 새 생명 가운데서 뭐한다? 살려고. 하나님께서 부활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목적이 뭡니까? 우리가 장성해서 새 생명 가운데 사는 데 목적이 있는 거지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데 목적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구원을 받았거든 하나님의 새 생명을 얻은 자로 자녀로서 제자로서 사시기를 주님은 축원합니다. 이게 목적인 거예요. 왜 한국교회가 문제가 많습니까? 사람들은 많이 모이면 모일수록 왜 문제가 많아요? 하나님의 자녀, 구원받은 자녀들은 많은데 제자가 없어요. 성장한 성숙한 제자가 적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많아지는 것입니다. 다 자녀들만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 자녀들만 있어요. 자녀들은 뭡니까? 부모 앞에 보호만 받아요. 그리고 칭얼거려요. 칭얼거려요.
갓난아이와 장성한 사람의 차이가 뭐냐면, 첫 번째는 먹는 것이 달라요. 먹는 것이. 갓난아이는 뭐만 먹습니까? 젖만 먹어요. 젖. 젖이 맛있어서 먹는 게 아니라 다른 거 먹으면 소화를 못 시켜요. 그러니까 젖만 계속 먹는 거예요. 젖만. 그러나 장성한 사람이 되면요, 소화를 다 해냅니다. 그래서 다양한 음식을 먹어도 돼요. 어떤 환경이 와도요, 다 극복하고요, 다 넘어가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습관처럼 아, 시험 들었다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삐졌다는 거 아닙니까? 삐졌다는 거죠. 무슨 무슨 특권인 것처럼 콰딱 끄면 시험 들었다고 그러고, 아, 시험 들까 보다. 그건 뭐예요? 나는 소화를 못 시킨다는 거예요. 아, 그런 말 듣고 내가 소화를 못 시킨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어린아이와 같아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특권 하듯이 시험 들었다는 말 좀 그만 좀 하세요. 목사가 가장 겁내는 말이 뭐 시험 들었다는 말이에요. 또한 차이가 뭐냐면 삶의 중심이 차이가 있어요. 어린아이는요, 자기 중심이에요. 자기밖에 몰라. 자기만 보입니다. 신앙에 있어서도 어린 신앙은 자기밖에 몰라. 내 가족밖에 몰라. 그런데 장성하면 이웃이 보이기 시작해요. 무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TV 뉴스 보다가 아, 누가 막 어려움 겪었다 그러면 띠릭 돌리는 사람 있죠. 예, 관심이 없는 거야. 다른 사람 죽든 말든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그러면 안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안타까워해야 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랬을 때 우리가 구제가 되어지고 선교가 되어지는 겁니다. 이런 마음이 없으면 구제도 안 되고요, 선교도 안 되는 거예요. 왜? 내 가족만 잘 되면 되는 거야. 그냥 나만 건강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행복할 줄 알죠? 그렇지 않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때문에 우리나라도 얼마나 큰 아픔을 겪고 있잖아요. 몸살 앓고 있잖아요. 그래서 성장한 사람들은요, 내 이웃이 보이는 거예요. 히브리서 5장 12절 말씀 보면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내가 신앙생활 오래 되었으니까 이제 선생이 되어서 본을 보여줘야 될 그런 처지인데 오히려 누구에게 그냥 말씀의 초보 말씀을 듣고 이런 젖이나 먹어야 되는 그런 처지가 됐다는 거예요. 성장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 그렇지 않으면요, 아직 어린아이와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린아이의 신앙을 벗어나지 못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5장 13절 말씀 보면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예요. 하나님의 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면 그냥 항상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지막 지상 최대의 명령을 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셔요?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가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지막 마태복음 맨 마지막 절에 가라는 거예요. 이제 너희가 나로부터 그동안 3년 6개월 동안 하나님 말씀을 잘 들었지 않느냐? 이제는 뭐해라? 가라는 거예요. 움직이라는 것입니다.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무엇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경험하라는 거예요. 그동안 말씀을 듣고 배웠으니 이제는 순종해서 나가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여러분 축원합니다. 그 말씀을 경험하려면요, 순종해야 돼요. 순종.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내 머리만 있으면요, 하나님의 능력을 보지 못합니다. 말씀을 순종하는 그 현장에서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 훈련을 하는 교회들을 보면요, 반드시 적용할 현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날 왜 한국 교회가 왜 욕을 먹습니까? 왜 능력이 없습니까? 왜 수없는 교회들이 제자 훈련을 하잖아요. 그런데 왜 능력이 없어요? 머리만 커져요. 머리. 우리가 믿음이라고 할 때 믿음이 뭐냐면 아는 것을 믿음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아는 것을 믿음이라고 한다면 귀신들이 더 잘 알아요. 귀신들이 여러분보다 더 많이 잘 압니다. 근데 그들을 믿음 있다고 얘기합니까? 와, 저 귀신 믿음 좋네. 그렇습니까? 믿음이라는 것은요, 아는 데 멈추는 게 아니에요. 왜 귀신들이 믿음이 없냐면 믿음이라는 것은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데까지 가야 돼요. 그걸 믿음이라고 해요. 헌신하는 데까지 가야 돼요. 귀신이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지만 그들이 하나님 말씀에 아멘하면 순종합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합니까? 안 해요. 이게 믿음이라는 것은 뭐냐면 순종하고 헌신하는 데 가야 그게 믿음인 거예요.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현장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직장이 될 수도 있고요, 학교가 될 수도 있고, 또 학원이나 공원이 될 수도 있어요. 말씀을 적용할 현장이 없으면 말씀이 그냥 지식으로 끝나는 거예요. 내 말씀을 적용해 볼 현장이 필요한 것입니다. 제가 중국에서 목회할 때 제자 훈련을 하면 꼭 고민하는 게 뭐냐면 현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전도 제자 훈련을 전도 훈련하고 난 다음에 중국에서 현장을 만들려면 어디 가야 돼요? 노방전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중국에서 노방전도 하기가 쉬워요? 못 하잖아요. 그래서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냥 지식으로만 끝날 것 같아. 그냥 머리만 커지고 우리가 몇십 년 신앙을 하면 다 알잖아요. 제목만 들어도 아 저거 뭐 본문마다 뭐 다 알잖아요. 그 능력이 없어요. 능력이 없어. 왜 그래요? 현장에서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해요. 적용을 안 하니까. 그런데 중국에서 고민고민하다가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더라고요. 그걸 제가 만들어낸 전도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공항전도. 공항전도. 이걸 낚시전도라고. 낚시전도. 피켓을 딱 하나 써가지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고 하나님 저희 교회 이름 딱 쓰고 환영합니다 쓰고 딱 들고 있는 거예요. 한 사람만 낚이기만 해봐라. 이렇게. 근데 그 현장을 만드니까 하나님의 역사 일어나요. 낚입니다. 예. 꼭 그 가이드가 이게 마중 나왔던 사람이 가이드가 안 나왔다든지 막 그러면 헤매요. 그러면 그 피켓 보고 찾아와요. 도와달라고. 도와주기도 하고 그래요. 한 번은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우리 유초등부를 감당할 수 있는 사역자를 좀 보내주세요. 막 기도했어요. 근데 어느 날 우리가 공항전도, 낚시전도를 딱 나갔는데 비행기를 잘못 타가지고 청도로 딱 떨어진 사람이 있었어요. 성결신학교 대학 다니는 학생이었어요. 그 친구를 딱 헌신시켰습니다. 할렐루야. 우연 같지요? 그러면 이건 반복되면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 또 이제 청년부, 대학부 유학생들을 사역할 만한 사역자가 필요했어요. 또 막 기도했어요. 하나님 막 기도했는데 그 비행기 잘못한 그 전도사를 공항전도 내보냈습니다. 가서 피켓 들고 공항전도 하는데 또 비행기 잘못한 자매를 하나 잡아놨어요. 알고 보니까 대구에 있는 아주 큰 교회 청년 사역만 10년 동안 했던 간사였어요. 그 자매가 헌신했어요. 현장을 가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현장에서 역사하는 걸 경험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머리만 남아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의 응답을 누가 경험합니까? 기도 한 사람이 응답을 경험하는 거예요. 지식으로만 알고만 있으면요, 경험 못해요. 설사 응답이 와도 응답인 줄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제자가 되려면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기를 주님은 축원합니다. 순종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예수님도 제자들을 파송할 때 70명을 파송할 때 2명씩 짝지어서 보냅니다. 왜? 제자 훈련 시킨데 보내요. 왜? 현장으로 보냅니다. 이들이 돌아오면서 예수님께 이렇게 보고를 해요. 주님, 귀신이 우리들 앞에 항복합니다. 그랬더니 내가 안다. 사탄이 하늘에서 번개처럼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그들 나가지 않았으면 귀신이 자기에게 항복하는 거 봤겠습니까? 경험 못해요. 그냥 지식적으로. 그냥 힘이 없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가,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힘이 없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에. 왜 경험 못합니까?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누가복음 10장에서 그렇게 70명 제자를 보내기까지 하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현장으로 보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녀로만 있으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제자가 되려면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순종의 현장에 여러분들이 나가시길 주님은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언제 능력 있는 제자가 된지 아십니까? 3년 6개월 동안 하나님의 말씀 막 듣고 있을 때는 어땠습니까? 의심도 하고 또 뭐 네가 크네 내가 크네 막 요러기도 하고, 심지어는 변화산성에 예수님 올라가 계셨을 때는 귀신 들린 그 아들을 좀 고쳐달라니까 제자들이 막 속수무책이고 망신당하고 막 그랬어요. 예수님 어떻게 된 겁니까? 왜 우리는 못합니까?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가 나가지 않는다. 이런 말을 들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이었어요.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지시려고 올라고 올 때에 제자들이 큰 소리 빵빵 쳤어요. 그러지 마십시오. 우리도 끝까지 가겠습니다. 베드로는 뭐 내가 다른 사람 다 부인해도 나는 끝까지 가겠습니다. 막 이랬잖아요. 막상 닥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다 도망갔어요. 베드로는 쫓아가다가 세 번 부인하고 또 도망가 버렸어요. 이렇게 연약한 사람들이었습니다. 3년 6개월 동안 하나님 말씀을 들었다니까요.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들었어요. 그런데도 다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체험 두 가지로 말미암아 확 바뀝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에요. 예수님은 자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 말씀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죽으러 왔다 이런 거예요. 가르쳐줬어요. 난 죽으러 온 거야. 난 십자가 죽을 거야. 그렇게 가르쳤어요. 머리는 알았겠죠. 그런데 설마 했을 겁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제자들은 두려웠고 혼란스러웠습니다. 말씀을 듣고 알았지만 이것이 실제로 이렇게 나타날 줄 몰랐던 것이죠. 그런데 이 두려움과 혼란은 두 번째 체험에 싹 사라집니다. 그것이 뭐냐면 부활 사건이에요. 이 부활에 대한 가르침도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24장 7절 말씀 보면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다 가르쳐줬어요. 이미 제자들에게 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다 지식적으로는 가르쳐줬어요. 그런데 왜 도망가고 왜 다 무너집니까? 실제로 보지 못했어요. 그 말씀을 경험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끊임없이 제자들에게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지만 이들은 부활을 믿질 않은 거죠. 그냥 지식적으로만 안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대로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제자들 앞에 나타나신 겁니다. 그 자리에 없었던 도마도 내가 보기 전에 안 믿겠다, 못 믿겠다 이렇게 말할 정도였어요. 당연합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것을 경험해 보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어떻게 믿겠습니까? 그런데 머리로만 듣던 그 말씀이 실제로 이루어진 것을 체험하고 난 다음에 능력 있는 제자들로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죽어도 살겠구라는 이 믿음, 이 경험, 체험을 통해서 강하고 담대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목숨을 던지면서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시작한 거예요. 제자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함으로 단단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자녀로만 남지 마십시오. 자녀로만 남으면 매일 칭얼거리고 매일 시험 들고 매일 불평하고 불만만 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제자가 되면 역동적입니다. 이겨냅니다. 힘이 있습니다. 악한 귀신이 덤비질 못하는 거예요. 귀신도 포기해버리는 것입니다. 사소한 것 가지고 귀신이 여러분 밀깔 붙듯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경험해야 돼요. 마태복음 28장 18절 말씀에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는 그러므로 너는 가서 제자를 삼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예수님 앞에 있다. 예수님을 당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나만 믿고 담대히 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하는 거 한번 보라 이거예요. 나가야 볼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는 것을 언제 볼 수 있어요? 나가가지고 담대히 나가서 제자를 삼고 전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에요. 한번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식적으로 말고 이 자리에만 앉아있으면 볼 수가 없잖아요. 경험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0장에 제70인 제자를 파송하고 난 다음에 돌아와서 그런 보고를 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셔요. 10장 19절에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우리를 해할 자가 없다는 거예요. 정말일까? 나가보세요 한번. 담대하십시오. 귀신이 여러분을 보고 물러갈 줄 믿습니다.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은 담대히 나갈 때 경험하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중고등부 우리 수련회 때 믿음의 집 기도원에 갔는데 이렇게 평상시에 눌렸던 애가 있었어요. 막 쓰러지고 막 이래요. 그런데 제가 얼마나 전도사 때인데 얼마나 두렵던지 애를 밖으로 청소년 집회하는데 뒤에서 애가 하더니 싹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업고 막 실신한 줄 알았어요. 그냥 더워가지고. 근데 평상시에 악한 영이 눌릴 때가 많았다는 거예요. 이 아이가 여자아이인데 중학교 2학년. 그래서 막 바로 놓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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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더라고요. 근데 처음 경험하는 거예요. 말로만 많이 들었어요. 그 말로만 들었던 것이 실제 나타나니까 막 제가 당황스러운 거예요. 또 귀신 들린 사람들은 또 바른 말을 또 잘한다네. 야, 너도 전도사냐? 막 이럴까 봐도 두려운 거예요 또. 하고 막 제가 회개를 했어요. 하나님, 내가 <laughs> 전도사답지 못한 것들 다 회개했다니까요. 그 자리에서. 근데 문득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 우리 어르신 선배 목사님들이 귀신을 쫓아낼 때 예수 이름으로 뭐하니 물러가라 막 내 눈을 봐 막 그러잖아요. 그것이 문득 생각난 거예요. 나도 했어요. 따라서 내 눈을 봐. <laughs> 그랬더니 막 눈이 돌아가요. 와, 이게 뭐야 이거 하고 막 더 내 눈 봐 그러니까 막 놓아 놓아 잡주하는 막 놓아 놓아 그러더라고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구나. 제가 경험을 했어요. 말씀에 수없이 내가 너의 안에 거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내 안에 거했던 것을 뭘로 경험을 해요? 이 악한 영을 눌리는 이 아이를 통해서 내가 경험을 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우리 아이들, 제가 청소년 집회할 때마다 눌리는 애들 많거든요. 걔네들 오면 제가 선교사로 있을 때도 청소년 집회 막 4,000명, 5,000명 할 때 꼭 제가 나왔습니다. 우리 선교단체 할 때. 그럼 그런 애들 꼭 있어요. 막 부모에게 상처받아서 눌린 애들 막 있어요. 그러면 꼭 저를 불러요. 그럼 얼마나 신나는지 몰라요. 왜? <laughs> 이게 나왔구나. 그럼 아이들이 막 말하면 내가 어디 가라고 막 그러기도 하고 막 그럽니다. 그러면 다 나가요. 이게 저에게뿐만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은요, 순종할 때 경험되는 거예요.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이 함께 하는가는 여러분이 순종할 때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가지고만 있으면 백날 가도 경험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능력하게 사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한번 두고 봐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보라는 거예요. 왜? 어디서? 나가서 현장에서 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은 순종한 사람에게 경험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성도들이요, 기도를 하고 기도에 응답이 된다고 하잖아요. 저한테 많이 얘기하거든요.
그거 이야기하면 제가 설교를 못합니다. 그냥 간증만 하면 돼요. 다 갖다 끌어다가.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근데 그 기도의 응답을 누가 경험합니까? 기도를 한 사람이 경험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 안 하는 사람은요, 나는 평생 동안 신앙생활 오래 했는데 기도 응답 한 번도 안 됐다는 거예요. 둘 중 하나겠죠. 기도 안 했든지 그냥 대충 대충 막 응답하려면 하고 말라면 말고 막 이랬든지. 정말 간절함으로 기도하면 다 응답됩니다. 할렐루야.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경험되어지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기도의 응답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응답이 와도 뭐가 뭔지 몰라요. 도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경험하지 못합니다. 경험하지 못하면 어린아이처럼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 장로님들, 우리 심방사들, 셀 리더들 제자훈련 제가 하잖아요. 제자훈련 막 합니다. 원래 이게 제자훈련을 다 시킨 다음에 마친 다음에 이렇게 임명을 해야 되는데 우리 교회는 지금 다 임명해놓고 지금 제자훈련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장점이 있더라고요. 그 장점이 뭐냐면 현장이 있잖아요. 현장이. 셀 리더 세워놓으니까 지금 셀 제자훈련 하는데 이 말씀 그대로 셀 리더니까 가서 적용해보면 되는 거예요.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 장로님들 매 주일마다 나와서 노방전도 하고 계시잖아요. 양복 입고 다 노방전도 하고 계시잖아요. 현장이 필요한 거예요. 현장이. 현장이 필요합니다. 이제 전도 제자훈련 화요일 날부터 또 들어가는데 전도 제자훈련 현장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더 놀라운 역사를 하십니다. 그걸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걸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샬롬 축복 전도 기간을 우리가 보냈습니다. 이제 마지막 주간이에요. 이 마지막 우리가 믿음으로 나갑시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동안 기도했던 분들, 여러분 그동안에 정말 한번도 못했다 할지라도 이번 주간은 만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주보에 지금 초청장이 들어가 있는데요, 초청하십시오. 아, 저 사람이 될까? 그건 여러분 생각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서 믿음으로 기도하고 축복하면서 나가시길 주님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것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